평소 잠자는 시간이 불규칙한 사람에게 생기며 환경 변화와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겪으면서 악화된다고 합니다. 불면증을 지나치게 걱정해도 신경계가 긴장하여 심해질 수 있고요. 여행, 출장에 의한 시차나 과도한 야근 등 불규칙한 루틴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류의 불면증은 며칠이 지나 적응되면 좋아질 수도 있지만 문제는 만성화된 오래된 불면증입니다. 만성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과도한 스트레스, 불안장애, 우울증, 신체적 질환 및 통증, 특정 약물을 장기 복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만성 불면증을 불러오기도 하지만 불면증 때문에 이런 증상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악순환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오랜 불면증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라는 말로 만성 불면증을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노인 3명 중 1명은 노인 불면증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수면과 각성, 생체 리듬, 체온 조절을 담당하는 시상하부가 노화되면서 수면과 각성 주기가 깨지고 생체 리듬 조절이 저하되어 수면 패턴을 깨뜨리게 됩니다. 거기에 뇌의 송과체가 퇴화하면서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까지 줄어드는 이중고를 겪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멜라토닌은 시신경을 통해 들어가는 빛에 의해 분비를 조절하는 수면 호르몬인데요. 빛이 들어오지 않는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 분비량이 가장 많고 아침이 되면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는 억제됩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결핍되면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지거나 생체 리듬이 깨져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예전에는 깊은 잠을 100만큼 잤다면 노년기에는 80에서 85 정도밖에 못 자게 되고요. 자는 도중 깨거나 너무 일찍 깨는 일도 발생하게 됩니다. 낮잠을 자는 횟수가 늘어나 밤에는 수면장애를 겪을 수 있으며 배우자의 사별, 자녀와의 불화, 경제적 곤란, 지병 악화, 노화로 인한 무력감, 고독감, 만성질환에 따른 통증 및 약물 복용 등 수많은 이유로 수면장애 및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젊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노인분들도 불면증을 가지고 계시다면 각종 질병과 치매 예방을 위해 적극적으로 치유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한 달 이상 불면증이 유지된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머리만 닿으면 주무실 수 있는 불면증 극복 방법을 총 정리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수칙이 있는데요. 낮잠이 꼭 필요할 경우 오후 1시 이전 30분 내로만 주무셔야 하고요. 늦게 주무셔서 조금 피곤하시더라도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적당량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소비하시되 늦은 시간 과한 운동은 피하셔야 합니다. 낮에는 햇빛에 노출하셔서 밤에는 멜라토닌이 활발히 생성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침실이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에 방해가 되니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침대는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만 사용하시고 잠이 오지 않을 경우 침실에서 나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와 차 같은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도 끊는 것이 좋고요. 끊는 것이 어려우시면 하루 한 잔 오후 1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인데요. 오늘도 못 자면 어떻게 하지? 하는 수면 스트레스를 날리셔야 합니다. 까짓것 내일 하루 피곤하지 뭐 라는 마인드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기본사항을 잘 지키셨다면 아마 수면의 질이 상당히 높아지셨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면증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다음 소개하는 방법을 통해 불면증을 완전 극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이완해 숙면을 돕습니다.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인 가바의 합성을 촉진하기 때문인데요. 다른 신경전달 물질들이 서로 전기 자극을 교환해 뇌를 각성시킨다면 가바는 자극을 억제해 몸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신경을 이완시킵니다. 또 마그네슘은 흥분성 경로인 NMDA 수용체의 천연 길항제로 작용하기도 하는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여서 숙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교감신경계를 자극하는 호르몬 노르에피네프린 분비가 증가해 스트레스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면서 얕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홍차, 녹차에 포함된 아미노산 성분 테아닌 역시 숙면을 돕습니다. 테아닌은 혈액 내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구조로 흥분성 수용체에 원래 결합해야 할 물질 대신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흥분 경로가 제 기능을 못하면서 긴장이 줄어들어 혈압이 낮아지는데요. 이러한 효과 덕분에 실제 테아닌 200mg이 함유된 기능성 음료를 먹은 사람의 뇌파를 분석했더니 수면할 때 많이 나오는 뇌파인 알파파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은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해 수면을 돕습니다. 멜라토닌은 잠자리에 들기 좋은 몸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생체 시계를 끄고 체온을 1도에서 1.5도 낮춰주기 때문에 수면 호르몬이라 불리기도 하죠. 이러한 멜라토닌을 체내에 합성하려면 아미노산인 트립토판과 비타민 B3, B6, B9 등이 필요합니다. 다만 비타민 B군은 저녁에 먹으면 몸에 활력을 제공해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오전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수면 호르몬에 좀 더 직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멜라토닌, 트립토판 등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데요. 하지만 부작용도 속속 발견되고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트 노이즈는 모든 주파수를 일정한 수준으로 크게 들려주는데 이때 발생되는 고음이 계속 자극하여 숙면을 방해합니다. 미테일러 치오에 져서 사운드 파워에서는 수면 유도에 효과적인 핑크 노이즈는 화이트 노이즈와 비슷하지만 저음역이 강조되어 부드럽고 평온한 수치가 느껴지는 소리다 라고 하였는데요. 마치 빗소리와 유사한 핑크 노이즈의 저음역대 주파수가 신체 및 신경을 편안하게 이완해 주어 수면 유도에 효과적이라 합니다. 특히 새소리, 빗소리, 파도소리 등 다양한 소리와 조합해서 사용할 경우 수면 유도는 물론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적이라 합니다. 핑크 노이즈를 활용하실 경우 음량과 스피커의 거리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도 소용없다는 히포크라테스의 말처럼 상습적인 수면제 복용보다는 숙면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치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체리는 병원에서 불면증이 있는 분들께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멜라토닌 성분이 100g당 7mg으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요. 체리 주스나 건체리도 모두 불면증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자유롭게 섭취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따뜻한 음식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체내 열이 많은 분들과 임산부는 적당량 섭취를 권장합니다.
호두는 멜라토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트립토판이라는 멜라토닌의 전구체도 함유되어 있어 체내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오메가3는 불안감을 줄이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어 불면증의 원인인 불안감, 긴장감 등을 해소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병아리콩은 슈퍼푸드 명단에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대표적인 음식인데요. 비타민 B6는 도파민, 세로토닌, 멜라토닌 등 신경전달 물질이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병아리콩은 수면 유도 효과를 가지고 있는 우유와도 궁합이 잘 맞으니 간식으로 함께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라벤더 차는 안정감을 주고 신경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페퍼민트의 경우 소화를 촉진하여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발레리안 루트차는 불안감을 감소시키는 감마 아미노부티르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높여 불안을 치료하고 평온함을 향상시켜줍니다. 특히 카모마일 차의 경우 출산 후 수면의 질이 좋지 않은 80명에게 마시게 했을 때 대조군 대비 수면장애 증상을 극복하는 경우가 많았다 보고되고 있습니다. 만성 불면증은 자율신경계 조절 기능이 저하되어 긴장 상태가 유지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생하는데요. 일상 중 틈틈이 또 잠들기 전 복식 호흡을 5분 정도 따라 하시는 것이 긴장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 편안한 자세로 눕거나 앉아서 두 눈을 감으세요. 2. 왼쪽 손은 배 위에, 오른쪽 손은 가슴 위에 올려두세요. 3. 약 5초간 코로 천천히 가능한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배를 최대한 내미세요. 4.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면서 숨을 들어 마시되 가슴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세요. 5. 숨을 최대한 들이마신 상태에서 1초 정도 숨을 멈추세요. 6. 약 6초간 천천히 숨을 끝까지 내쉬세요. 7. 한 번 시행 시 5분간 하루 중에 자주 시행하세요. 오늘은 불면증의 원인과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수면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뿐만 아니라 수면 중 자주 깨는 것 역시 심각한 불면증 중 하나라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불면증을 오래 겪었거나 한숨도 못 잘 정도로 수면 장애가 심하다면 심리적인 이유가 클 수 있으니 영양제나 생활방식 개선보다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매주 한 가지 새로운 건강 지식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신 것만으로 여러분의 수명은 10년 연장되었습니다. 이상 코스모스트였습니다.